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동입니다. 이재명표 대장동 게이트 사건이 일파만파 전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는 단군 이래 최대의 비리 사건으로 보인다고 직격하고 나섰습니다. 진 전 교수는 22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 구린내나는 게이트를 단군 이래 최대의 공공환수 사업으로 치장해온 그 탁월한 분장술에 놀랄 따름이라며 이재명 지사를 정면 비판하고 나선 것입니다. 진 전 교수는 이 사를 분장술의 대가로 지칭한 것입니다. 그는 애쓴다. 이미 자취한 민간개발에 공영개발의 외피를 입혀 공적 권한을 이용해 개발업자에게 고속도로를 깔아주고 그 수상한 자들에게 수천억의 불로소득을 안겨준 게 이번 사태의 본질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환수했다는 5천억은 어차피 민간개발을 해도 법에 따라 환수하게 되어 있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외래 공영개발의 명분을 이용해 분양가 상한제를 피해가도록 민간업자에게 특혜를 준 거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입주민에게 돌아갔을 것이라며 그렇게 잘난 사업이라면 왜 이제 와서 공영개발로 바꾸겠다고 하나라고 반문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변명을 하더라도 말이 되게 해야지 내놓은 해명들이 일관성이 하나도 없다. 얄팍한 잔머리로 수렁을 빠져나갈 수 있다고 믿는 건가라고 비난했습니다. 이어 이재명 후보는 이제라도 그렇게 해먹었는지 난 몰랐다. 국민에게 큰 손해를 입혀 죄송하다고 하는 게 좋을 듯. 좋게 봐줘도 무능하다는 얘기밖에 안 된다고 직격하고 나선 것입니다. 진 교수는 이재명 사이 정면 돌파에 대해서도 쓴소리를 날렸습니다. 그는 유감 표명 대신 정면 돌파, 제2의 조국 사태가 될 듯이라며 그 지겨운 스토리 반복이라고 비꼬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재명 지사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조선일보 국민의힘 토건 세력에 감사드립니다라는 글을 올렸죠. 집권 여당의 경기도지사이고 대선 예비후보인 이재명 지사는 기득권 세력이 아닌가요? 아니면 누가 기득권 세력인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 그는 이들이 입을 맞춰 공공개발 이익 100% 환수 못했다고 비난하니 앞으로 공공개발 원칙에 따라 불로소득 개발 이익 전부 공공환수에도 반대 못하겠다라며 대장동 개발 이익의 완전한 공공환수는 국민의힘 반대로 막히고 민간 개발을 허용할 수 없어 민간 투자금으로 공공개발하는 방법을 고안해 그나마 5,503억 원을 회수했다고 해명했죠.
그는 토지개발 부동산 투기를 온천 봉쇄할 수 있어 정말 다행이라면서 차기 민주정부에서는 국토개발기관의 완전한 공공개발로 불로소득 개발 이익 독점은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말의 반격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재명 지사의 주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 납득이 가시나요? 이 지사의 정공법에도 불구하고 대장동 게이트의 파장은 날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본격화되고 있는 대선 경선의 최대 이슈로 등장한 것입니다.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23일 특별검사 도입 방안과 국정조사 요구서를 전격 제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장동 게이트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날 오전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 수석부대표와 전주혜 김은혜 의원, 권은희 국민의당 원내대표는 국회 의안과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요구서 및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제출한 것입니다. 이제 대장동 게이트 사건은 특검으로 가는 길을 밟고 있다고 봅니다. 과연 대장동 게이트의 진실은 드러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저희 방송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